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올린 게 있는데 엠포리어스 스토리를 되돌아보는 걸 올린 게 있거든요. 거기서 제가 강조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거 스토리가 너무 어렵다, 거의 뭐 대학 교수가 봐도 못 푼다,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요즘 서브컬처 게임들의 스토리는 왜 이렇게 어려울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 합니다. 이제 제가 주로 하는 게임이 원신이랑 붕스다 보니까 그 게임들을 위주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, 우선 물리적인 시간 자체가 길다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무슨 말이냐, 우선 첫 번째로 스토리 자체의 시간이 너무 길어요. 이제 붕스 같은 경우에는 엠포리어스 들어오면서부터 이게 체감이 됐는데 막 3.1 스토리 플레이 타임이 8시간 걸리기도 한 적이 있어서, 근데 이게 이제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다 밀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두 번에 나눠서 다 미는 경우가 대다수일 것 같은데, 그러다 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몰입감이 떨어져요. 그리고 세세한 부분들을 체크하기가 어려워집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, 안 그래도 이제 호요버스 같은 애들은 이러한 사소한 디테일까지 약간 복선을 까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정작 이런 게 기억이 안 나면 오히려 그게 뭔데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러한 문제가 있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스토리의 텀이 길다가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위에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제 버전 업데이트 주기가 6주잖아요. 이게 생각보다 긴 시간이에요. 한 달 조금 넘는 시간인데, 이제 막 스토리가 궁금해서 오픈 런 했다고 치면은 거의 뭐 버전 열리고 이틀 만에 끝낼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아무리 재미있는 스토리라 하더라도 그 여운이 남는 기간이 일주일까지도 안 가거든요. 그래서 현생 살고 뭐 하다 보면은 점점 잊혀지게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일반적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다음 버전 스토리를 밀 때 전체적인 맥락은 기억날 수 있지만 앞서 말한 세세한 부분까지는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간적인 문제점이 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원신이나 붕스 같은 게임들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 모바일 게임이잖아요. 이러한 모바일 게임 시장은 계속해서 오랫동안 서비스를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다 보니까 스토리를 최대한 늦게 완결되는 게 중요하죠. 그렇기 때문에 스토리가 방대해질 수밖에 없어요. 그 지역 내에 국한된 게 아니라 약간 게임 전체적인 세계관으로 확장되는 게 있거든요. 원신도 제가 노드크라이 스토리 리뷰에서 말했다시피 이건 켄리아 제1장이라 봐도 된다 라는 소리를 하기도 했고, 붕스도 엠포리어스 스토리가 그 지역 내에 국한된 게 아니라 온 은하까지 다 이어졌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알아야 될 게 좀 많아졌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스토리를 밀면서 혼자 이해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막 따로 유튜브 해설 같은 것도 찾아보기도 하고 이래야지만 약간 이해가 되는 게 많아지다 보니까 머리가 복잡해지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서브컬처 게임들의 스토리가 어려워지게 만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. 근데 또 이거를 게임사가 어떻게 잘 이해하기 쉽게 풀어내느냐가 중요하기도 하죠. 그건 이제 스토리 작가들의 역량이기도 하니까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해요. 어쨌든 게임을 계속해서 서비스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스토리의 양을 어떻게든 늘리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